안녕하세요. 수위차사기다 223입니다. 오늘은 산타페 T.M 가솔린 이스클리시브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재 산타페 T.M 가솔린 이스클리시브 장점은요, 강력한 가솔린 터보 엔진이고요. 정숙한 부드러운 주행, 우수한 주행의 안정성, 편의상 안정성이 풍부합니다. 패밀리카로서, SUV로서 활용성이 높습니다. 자, 2020년 시 19년, 휘발유 회색의 8 7 0 0 0킬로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제송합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선, 내비 스타트 버튼, 음밀라 하이패스 플랫파 2채널, 스타트 버튼, 키로수 8만 7천 킬로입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차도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럭, 차체 자세제 장치, 후방 카메라, 루미나 하이패스 프레퍼 2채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럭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룸, 타이과 타이어 트렌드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현대 산타페 TM 가솔린 익스클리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 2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어, 100%실면 판매와 성리로보 고지공개 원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으나 모두 안에 w w w s w e e t s 기 o p s c o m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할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권성로308-5 도이초 도월드 2 1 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르께서 현재 산타페 TM 가솔린 이스쿠르시 분 말씀드리면 성능 기록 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 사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 87,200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기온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타페TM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은신모델, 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TM 8529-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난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옛날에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에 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자주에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산타페 T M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